좋은 아침입니다. 문목사의 1분 묵상, 오늘 창세기 18장입니다. 하나님의 천사 앞에서 사라가 피식 웃습니다. 전에 아브라함도 하나님께서 자식 약속을 하실 때 엎드려서 속으로 웃었습니다. 아브라함이나 사라나 현실적인 상황의 어려움 앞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어서 웃기는 마찬가지입니다. 하긴 현실의 벽이 높기는 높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사라에게 말씀합니다. 사라야, 너 왜 웃니? 내 말을 못 믿는구나. 그러자 사라가 바짝 쫄아서 황급히 둘러댑니다. 아니요, 저 웃지 않았습니다. 아니다, 너 웃었다. 저 문 뒤에 숨어서 웃지 않았느냐. 사라를 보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을 수가 없어서 웃어버렸고 웃었으면서도 웃지 않았다고 발뺌을 합니다. 그런 사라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합니다. 사라야, 너는 내 말이 믿어지지 않아서 웃는구나. 너는 웃지만 그러나 약속은 이루어질 것이다. 하나님의 이 말씀이 너무 미안하기도 하면서 한편으로 얼마나 위로가 되는지 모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믿어지지 않아서 웃어버리는 인간, 웃고 나서 웃지 않았다고 발뺌하는 인간, 인간 정말 미달입니다. 함량 미달이고 수준 미달이고 용량이 미달이에요. 그래도 그런 인간들을 통해서 약속을 이루어 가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은혜죠. 하나님의 그 크신 은혜, 미안한 은혜, 과분한 은혜가 오늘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은혜로우신 하나님의 품 안에 살면서 하나님께 한 걸음 더 가까이 가는 복된 하루의 여정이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